피로를 풀어주는 5가지 비법. 피로는 병의 씨앗입니다. 그냥 피곤하다고 넘기면 병이 깊어집니다. 지금 다스리지 않으면 더 큰 질병이 됩니다. 허준은 말했습니다. 피로를 방치하면 오장육부가 무너진다. 지금부터 만성 피로를 풀어주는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첫째, 아침 햇빛을 20분쯤 쬐며 걷기입니다. 둘째, 따뜻한 생강차나 대추차로 몸을 덮이기입니다. 셋째, 밤 11시 이전에 잠들어 간을 쉬게 하기입니다. 넷째, 하루 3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기입니다. 다섯째, 걱정을 줄이고 오늘 하루를 감사히 마무리하기입니다. 이 5가지만 지켜도 몸은 스스로 회복합니다. 피로는 병이 아니라 몸이 쉬고 싶다는 신호입니다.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.